안녕하세요, 주빡입니다. 자, 지투파워가 오늘 엄청 좀 실망스러운 결과물을 만들어 줬어요. 저 역시도 이제 우리 주주분들에게 어, 완벽한 대응을 좀 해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조금은 좀 죄송한 부분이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대응을 어, 소통방에서 해드렸는지 한번 보실게요. 이때 이제 대량, 음, 대량 거래가 동반되면서 좀 매물대가 좀 많이 나왔어요. 제가 이제 장 전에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투파워 목표가 체크하고 가실게요. 이제 우선 갭이 만 이천 원 위에서 뜰 경우 이제 장 초반에 지지받고 재차 상승 나오는 게 이제 심적으로 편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장 시작하자마자 다이렉트로 이제 목표가 제가 말씀드린 만 삼천삼백 원, 예, 다이렉트로 이제 목표가 헤딩을 기원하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해보자. 제가 장 전에 이제 아홉 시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첫 캔들 흐름이 중요해 보인다. 아홉 시 사 분에 이제 말씀을 드렸고, 초반에 이제 이렇게 요 초록색 선이 이제 시가예요. 예, 이렇게 초록색 요 선이 시-, 시가고, 시가를 기준으로 이제 장 초반에 이런 빠지다가 캔들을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봉에서 이렇게 하락을 만들고 종가 마감을 했어요. 오 분봉, 예, 또 오 분봉 이제 마감을 하고, 이 이후에 여기서 이제 시가, 이 시가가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탈하지 않고 이런 상승을 만들어 줬습니다. 이때가 아홉 시 십 분, 아홉 시 십 분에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지투파워 아직 아니다. 예, 한 번 더 칠 거니까 대기해 줘라. 이렇게 올리자마자 상승이 나왔어요. 예, 그래서 이제 역시 그러했다. 지금 구간 완벽하게 해소가 되어주면 브이아이 가능성도 있다. 잘 홀딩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아, 좀 아쉬운 결과물이 나왔어요. 이렇게 만 이천칠백사십 원에 이제 고점을 찍고 하락을 한, 하면서 요 시가를 조금 버텨줬으면 했는데 여기서 이제 버티지 못하고, 예, 추가적으로 종가 이탈하죠. 이렇게 이렇게 이탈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시가를 돌파했으면 어쩌면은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매도를 이기지 못하죠. 네. 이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동반이 되면서 이런 흐름을 다시 만들어 줬다면 이거는 다시 상승의 가능성이 있어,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고 거래량 없이 지속적으로 여기 잡으셨던 손절 물량 또는 앞에 이제 크게 물려 계신 분들의 또는 실망 매물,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나온 겁니다. 이렇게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원전 관련주들이 힘을 못 쓰고 다 하락을 했어요. 이렇게 하락을 했고, 제가 이때도 이 동일하게 이탈 없이 상단 이제 만 이천칠백오십 원이 뚫, 뚫려야 추가 시세의 가능성이 있다, 예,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완성된 캔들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해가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투파워 분봉상 장 초반 저점 이탈 후 추가 하락이 발생했고요. 오늘 기준으로 만 이천 원을 재차 돌파하지 못하면 계단식 하락이 나올 거다. 예, 이때 이렇게 시가를 이탈하고 추세가 전환되지 않는 요 시점, 그 시점에 이제 돌파하지 못하면 계단식 하락이 나올 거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 흐름만 음, 유효할 뿐 이제 전반적인 흐름은 아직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이제 결국 예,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했고, 근데 요때 제가 조금 긍정적인 흐름을 봤어요. 이때 이때 긍정적인 흐름을 보고, 아, 어쩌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예측을 했지만, 예, 이렇게 하락이 멈추고 요런 부분, 예, 요런 부분에서 상승을 기대를 했어요. 하지만 요 추세를 다시 이탈을 하면서 결국에는 추가적인 하락, 계단식 하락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가 마감 오늘 만 육백사십 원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좀 좋지 않은 이제 캔들을 이제 만들어 줬는데요. 제가 그리고 나서 장 마감 때 이제 브리핑을 넣어드렸습니다. 목표, 목표가 만 삼천삼백 원을 터치하지 못하고 장중에 밀리면서 큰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추세 라인 끝까지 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속 추세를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이탈 없이 내일은 상승이 나와줘야 할 것입니다. 이 말은요, 여기서 이제 추세를 이제 그어보면 요런 추세가 나와요. 예. 이렇게 상승, 하, 상승, 하락, 상승, 하락. 그리고 상승했지만 요 하락이 나오, 나왔다는 거예요. 요런, 요런. 이게 제가 이게 끝까지 추세 끝까지 왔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내일 이런 추세 이탈을 하지 않고 이런 그림, 이런 그림들이 나와주면 괜찮다라는 거예요. 예, 이런 그림. 결과적으로 다시 매물대를 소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요게 만약에 이탈을 한다고 하면 어쩌면 어, 시간이 조금 다시 한번 시간 소요, 소요가 어쩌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이 종가를 이탈하지 않고 다시 올려주는 그림이 베스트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후의 흐름이 좀 중요할 것이다. 네. 내일 흐름이 중요하다라는 거는 이제 빠르게 다시 한번 이런 매물대, 이런 매물대를 해소할 수 있는 어떠한 그림이 발생되는지를 지켜볼 수 있는, 예, 그림이다. 그림을 어떻게 만들지 같이 한번 대응을 해보자라는 거고요. 아, 조금 더 완벽하게 이제 물량 컨트롤을 제가 해드린다고 했지만 제가 완벽하게 제가 물량 컨트롤을 해드리지는 못했어요. 예, 저도 뭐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 일단은 좀 아쉬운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예, 아직은 뭐 확실하게 추가적인 이런 하락 발생한 거 아니니까 예, 추세가 이탈하는지 실시간으로 제가 도, 대응을 한번 추가적으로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제가 예, 수익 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와서 예, 수익 나올 수 있게끔 예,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예, 주주분들 조금 힘내시고요. 예, 오늘, 예, 오늘로 이제 지투파워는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추가적으로 하락 어떻게 멈추는지 파악하면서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주빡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내일 뵙겠습니다.